장수샘TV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은 한국 어르신들의 건강과 장수를 함께 지켜드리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익숙하지만 참기 힘든 문제, 바로 좌골신경통과 만성 허리 통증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 증상은 나이가 들수록 뼈와 관절이 약해지면서 더욱 심해집니다. 작은 동작 하나만 잘못해도 며칠 동안 고통을 느낄 수 있어 많은 어르신들께 큰 두려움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현대의학과 자연 요법의 발전으로 약이나 수술 없이도 증상을 개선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좌골신경통은 단순한 허리 통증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디스크 탈출, 척추 관절염 또는 흉터 조직이 신경근을 누르면서 발생합니다. 더 걱정스러운 점은 단 0.2mm 정도의 아주 미세한 압력만 가해져도 심한 통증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1뉴턴 이하, 즉 종이 클립 무게 정도의 압력이 신경근에 가해질 때 통증이 40% 이상 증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60세 이상에서는 말초신경이 예민해져 그 영향이 더욱 큽니다. 이 통증은 허리뿐 아니라 엉덩이, 허벅지, 심지어 발끝까지 퍼질 수 있으며 걷기나 일상생활을 매우 어렵게 만듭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누가 허리를 깊게 찌르는 것 같다, 혹은 일어날 때마다 다리를 누가 잡아당기는 느낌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처럼 심각한 통증의 원인이 대부분 일상생활 속 습관에서 비롯된다는 점은 더욱 놀라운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루 대부분의 시간을 앉아서 보냅니다. TV를 보거나 식사할 때, 버스를 타거나 대화할 때도 앉아 있습니다. 하지만 장시간 앞으로 몸을 숙이고 앉는 자세는 서 있을 때보다 척추에 더 큰 압력을 줍니다. 한국척추손상연구소에 따르면 잘못된 자세로 앉아 있을 경우 척추에 가해지는 압력은 서 있을 때보다 약 1.4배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신경이 눌리고 만성염증이 생길 위험도 커집니다. 또한 설거지할 때 몸을 깊게 숙이거나 정원 일을 오래 하거나 장시간 운전하는 습관도 허리 아래를 비정상적으로 휘게 만들어 인대와 신경근에 손상을 줍니다. 그럴 때마다 척추뼈 사이의 공간이 조금씩 좁아지고 디스크가 밖으로 밀려나와 신경에 지속적인 압력을 가하게 됩니다. 결국 통증은 계속 이어집니다. 앉을 때도 아프고, 설 때도 아프고, 움직일 때도 아픕니다.
이로 인해 어르신들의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허리 아래를 어떻게 해야 자연스럽고 안전하게 해방시키고 눌린 신경을 풀어줄 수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확실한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미 국제의학 연구를 통해 그 효과가 입증된 이 요법은 약도 수술도 필요 없습니다. 몇 번만 따라 해보셔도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에 저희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1. 중력을 거스르는 요법, 허리 아래를 자연스럽게 해방하는 방법. 여러분, 어릴 적 철봉에 거꾸로 매달려 놀아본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때 온몸이 부드럽게 늘어나는 듯한 기분, 피가 머리로 몰리고 척추가 마치 후련하게 숨을 쉬는 듯했던 그 느낌. 바로 그것이 중력 역전 요법, 즉 인버전 테라피의 기본 원리입니다. 이 요법은 낯설지 않습니다. 실제로 한국과 미국의 여러 재활치료센터에서도 적용되고 있는 물리치료 방법입니다. 미국 시더스 사이나이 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만성 좌골신경통을 앓고 있는 환자들이 주 3회, 6주간 이 요법을 실시한 결과 통증이 약 77% 줄어들었고 10명 중 7명 이상이 수술 없이 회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요법의 작용 원리는 무엇일까요? 매우 간단합니다. 몸을 뒤로 기울이면 중력이 반대로 작용하게 됩니다. 평소에는 중력이 척추를 아래로 눌러주지만 이때는 오히려 몸무게가 척추를 부드럽게 늘려줍니다. 특히 허리 아래쪽이 가장 효과적으로 이완됩니다. 척추뼈 사이의 간격이 넓어지고 눌렸던 신경이 해방되며 혈액순환도 원활해집니다. 비유하자면 꽉 눌린 샌드위치를 살짝 열었을 때 속재료가 숨쉴 공간을 되찾는 것과 같습니다. 이 요법은 전용 인버전 테이블을 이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하지만 기구가 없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집에 있는 튼튼한 벽만으로도 충분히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등을 대고 바닥에 누운 후 다리를 벽에 올려 몸과 직각이 되도록 합니다. 엉덩이는 벽에 가깝게 붙입니다. 이 자세는 인버전 테라피의 부드러운 변형으로 어르신들이 따라 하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이 자세를 유지하면 허리 아래가 부드럽게 이완되고 척추로 피가 몰리며 주변 근육도 편안하게 풀립니다. 이 자세에 익숙해지면 유지 시간을 2분에서 3분 정도로 늘려보세요.
하루에 3번에서 5번 반복하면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난 직후나 자기 전에 몸이 이완된 상태에서 하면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여유가 있으시다면 인버전 테이블을 구비하는 것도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처음에는 15도에서 30도 정도로 가볍게 시작하세요. 마치 의자에 기대 앉은 것처럼 느껴지는 각도입니다. 며칠 후 익숙해지면 60도, 나중에는 거의 거꾸로 매달린 것과 같은 90도 가까이로 늘려갈 수 있습니다. 이때는 1분에서 5분 정도 유지하면 됩니다. 각자의 체력에 맞춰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점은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게 오래 하거나 각도를 급격히 높이지 않는 것입니다. 몸이 중력과 혈류의 변화를 서서히 받아들일 수 있도록 시간을 줘야 합니다. 특히 고혈압, 녹내장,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꼭 의사와 상담한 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 요법의 또 다른 장점은 정신적인 이완, 수면 개선, 소화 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척추 전체가 늘어나면서 자율신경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 요법을 할 때마다 하루 종일 굳어있던 허리 관절이 하나씩 열리는 느낌이 듭니다. 허리에서 어깨, 목까지 가볍고 시원한 기운이 퍼져나가는 듯합니다. 그리고 꾸준히 3주에서 4주 정도 실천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허리를 펴고 걷기가 훨씬 쉬워졌고 무엇보다 오래 앉아 있어도 두렵지 않다고 말입니다. 2. 집에서 실천하는 척추 감압 운동 기구 없이, 비용 없이 가능한 방법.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분들이 인버전 테이블을 마련하거나 치료센터를 자주 방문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담요, 베개, 벽 또는 짐볼만 있으면 집에서도 충분히 척추를 늘리고 좌골신경의 압력을 줄이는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운동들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가에서 말하는 아기 자세 또는 휴식 자세입니다. 말린 담요나 베개 몇 개를 배 아래에 두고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 가슴과 이마가 베개에 살짝 닿게 합니다. 팔은 앞으로 쭉 뻗거나 몸 옆에 자연스럽게 두세요. 이 자세는 허리 아래에 부드러운 곡선을 만들어 척추 압력을 줄여주고 허리 주변 근육을 깊게 이완시켜줍니다. 다음은 다리벽에 올리기 자세입니다. 바닥에 등을 대고 누운 후 두 다리를 곧게 펴서 벽에 올립니다. 몸이 영어 알파벳 L자 모양이 되도록 해보세요.
이때 발끝에서부터 혈액이 천천히 허리 쪽으로 이동하는 느낌을 상상하면 좋습니다. 척추와 신경, 디스크가 내부에서 부드럽게 마사지 받는 느낌이 듭니다. 이 자세는 한 번에 5분에서 10분 정도 유지하며 천천히 호흡하면서 편안히 쉬면 됩니다. 또 하나의 좋은 방법은 짐볼을 활용한 척추 감압 운동입니다. 짐볼을 복부나 허리 아래에 두고 천천히 엎드려 누운 후 두 손과 두 발을 바닥에 대어 균형을 유지합니다. 이 자세는 아랫배가 짐볼에 받쳐지는 동시에 상체의 무게가 허리를 자연스럽게 아래로 늘려주는 느낌을 줍니다. 짐볼이 없다면 크고 둥근 베개나 두툼한 담요를 마라 대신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은 옆구리 근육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입니다. 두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똑바로 서서 한쪽 팔을 머리 위로 쭉 올립니다. 그 상태로 반대쪽으로 몸을 살짝 기울여 몇 초간 유지한 뒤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이때 몸이 젖은 수건이라고 생각하고 양옆으로 가볍게 짜듯이 긴장을 풀어주는 느낌을 상상해보세요. 허리 양옆의 뻣뻣함이 사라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는 부력요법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욕조나 얕은 온수풀에 몸을 부분적으로 담그면 중력의 영향이 줄어들어 허리가 더욱 잘 이완됩니다. 허리 통증이 있으면서 격한 운동이 어려운 분들에게 매우 적합한 방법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절대 무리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복잡한 동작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하루 10분에서 15분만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허리가 더 유연해지고 걷기 편해지며 숙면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주세요. 허리가 아프다고 해서 무조건 누워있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적절한 움직임이 혈액순환을 도와 디스크에 영양을 공급하고 염증을 줄이며 척추 주변 근육을 회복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물론 이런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건강한 식습관과 영양 보충도 함께 병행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좌골신경통을 안쪽에서 도와줄 수 있는 어르신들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영양관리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3. 식습관과 생활 방식으로 좌골신경통의 근본을 다스리는 방법. 여러분, 흔히 병은 입으로 들어오고 약도 입으로 들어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좌골신경통이나 척추염증이 있을 때 운동만 하고 식습관을 바꾸지 않는다면 마치 한쪽 불은 껐지만 다른 쪽에서는 여전히 불이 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가장 먼저 주의할 점은 식사에서 탄수화물과 당분 섭취를 최대한 줄이는 것입니다. 케토제닉 식단에 가까운 저탄수화물 식단은 체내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2020년 연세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고령 환자들이 8주간 저탄수화물 식단을 실천한 결과 척추와 신경 관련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이유는 흰쌀밥, 빵, 케이크 등에서 나오는 당분과 전분이 인슐린 수치를 높이고 그로 인해 전신 염증 반응이 유발되기 때문입니다. 이 염증이 바로 신경을 예민하게 만들고 통증을 점점 더 심하게 만듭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비타민 D3, K2, 그리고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를 충분히 보충하는 것입니다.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은 특히 겨울철이나 햇볕을 잘 보지 못할 때 비타민 D가 부족하기 쉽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비타민 D가 부족할 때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부위가 바로 허리 아래, 즉 좌골신경과 연결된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권장 섭취량은 비타민 D3 하루 2만에서 3만 IU입니다. 혈관 석회화를 방지하기 위해 K2를 함께 섭취하고 흡수를 돕기 위해 마그네슘 400mg도 함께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3주에서 4주 정도 지나면 다리와 허리의 저림이 확연히 줄었다는 체험 후기가 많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오메가6가 많은 정제 식용유를 완전히 피하는 것입니다. 카놀라유, 콩기름, 해바라기유 등은 몸속 오메가3의 균형을 무너뜨려 염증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아보카도 오일 또는 생선기름 같은 건강한 지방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요소는 바로 마음의 안정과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은 우리 몸이 손상된 조직과 신경을 스스로 회복시키는 시간입니다. 편안한 매트리스, 조용한 환경, 그리고 무릎을 살짝 굽힌 옆으로 눕는 자세가 허리 아래를 잘 쉬게 해줍니다. 또한 내부에서 도움을 주기 위해 생강차, 강황차, 뼈 육수 콜라겐 음료 같은 허브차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음료는 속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는 동시에 염증을 줄이고 결합 조직의 탄력을 높이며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좌골신경통은 더 이상 평생 안고 가야 하는 고통이 아닙니다. 운동과 식단, 외부와 내부를 함께 관리하면 우리는 충분히 이 통증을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고통 완화 건강차 레시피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4. 집에서 쉽게 만드는 통증 완화 건강차. 여러분, 앞서 식단과 생활 습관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집에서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따뜻한 허브 음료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복잡한 도구 없이 재료도 쉽게 구할 수 있고 맛도 부드러워 누구나 마시기 좋습니다. 이 음료는 생강, 강황, 레몬, 꿀을 조합한 것으로 염증을 줄이고 근육을 이완시키며 혈액순환을 돕고 척추를 따뜻하게 해주는 이중 효과가 있습니다. 준비 재료. 생강, 깨끗이 씻은 얇은 조각 2개에서 3개. 강황 가루 또는 다진 생강황, 반 작은술. 천연꿀, 한 작은술. 생레몬즙, 한 작은술에서 두 작은술. 따뜻한 물, 약 200ml에서 250ml. 만드는 방법. 물을 끓이고 생강 조각을 넣어 약한 불에서 5분간 끓입니다. 생강의 유효 성분이 잘 우러나도록 합니다. 불을 끈 후 강황가루 또는 다진 생강황을 넣고 가볍게 저어줍니다. 물이 조금 식으면 꿀과 레몬즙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따뜻할 때 마시면 가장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한 잔 또는 자기 전 한 잔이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주요 효능. 생강, 염증을 줄이고 몸을 따뜻하게 하며 혈액순환을 촉진해 신경과 혈관 긴장을 완화합니다. 강황, 커큐민이라는 천연 항염 성분이 들어있어 관절염 및 염증성 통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꿀과 레몬, 비타민C를 공급해 면역력을 높이고 영양 흡수를 도와줍니다. 이 음료는 몇 번 마신 후에도 몸이 한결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꾸준히 드시면 만성 염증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한국의 내과 전문의와 영양 전문가들은 최소 2주에서 3주간 꾸준히 마시는 것을 권장하며 필요에 따라 섭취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글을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좌골신경통을 자연스럽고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완전한 루틴을 갖추신 것입니다. 물리적 감압부터 운동, 식단, 내부 케어까지 모두 갖춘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허리 통증은 점차 사라지고 신경도 더 건강해지며 삶은 훨씬 더 가볍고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더 많은 허브 레시피, 건강식단 또는 통증 완화를 위한 호흡법 등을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앞으로도 건강한 삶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장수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